뭐랄까, 역시 브이알챗이라고 그런가? 시작하자마자 바로, 어머! 바로 들어와졌고요. 이거는 그 게임 홍보하는 사이트, 게임 이제 스팀에 그 팔 번 출구 브이알로 가는 링크 그런 게 나오네요. 팔 번 출구 브이알 호평 발매 중. 뒤로 가면 어쩔 건데. 어? 응? 뒤로 가도 되게 통로를, 어, 뭐야? 아, 이제 시작인 거구나. 못 봤는데? 잠깐만. 이것도 그거랑 그 실제 그거랑 똑같이 돼 있나? 이것도 실제 그 팔 번 출구처럼 틀리면 앞으로 가고 저기 그거, 어, 영 번인데? 설마 똑같이 구현했다는 말인가? 저 아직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? <laughs> 저 아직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? 아, 무조건 브이알챗에서 이걸 구현해내다니. 일단 가봅시다. 근데 아저씨가 안 나오시네. 아저씨 나오는 것까지 구현하기는 좀 어려웠나봐. 어, 나머지는 그냥 평범한 포스터고요. 진짜, 진짜 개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 아니, 이거 공식 사이트에서 만든 거예요. 공식 사이트에서 팔 번 출구 브이알 홍보하려고 해서 이건 체험판 같은 걸로 만들어 놓은 거라고 적혀 있습니다. 설명에. 이걸로 완전한 플레이가 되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체험판이래요. 그러니까 브이알 그거를 브이알 낀 사람들이 마르니까 브이알챗에서 그래서 팔 번 출구 브이알 체험판입니다. 모르겠어요, 저도 그거를. 근데 숫자가 바뀌잖아 지금. 뒤로 갔는데 계속 영 번 나오는 거 보면 어, 그냥 그럴듯하게 구현했다고 하기에는 조금 이상현상이 있는데?
아, 저 이상한 상황 있으면 뒤로, 아니, 잠깐만. 원래 뒤로 가는 게 맞는데, 뒤로 한번 가봅시다. 브이알챗에서 과연 어디까지 구현을 해놨을까? 오, 이 번으로 와줘. 이 번으로 와줬어요. 그 아저씨 나오는 거 빼고 다 구현했나 본데? 이게 뭐 이상사항이 있나 이게 지금? 맞죠? 이상 없는 것 같은데? 금연? 삼 번! 네, 역시 공식이라서 그런가? 응? 분전반실이랑 이거 좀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? 아, 이상이 있었나 본데? 영 번으로 돌아왔어. 왜 어떻게 구현해 놓은 거야 여기 브이알챗에서. 일부러 그냥 피씨로 체험판 적혀서 피씨로 대충 들어왔는데 지금. 어, 이것 봐라. 아, 여러 개 안 나오고 그냥 정해진 것만 나오나 본데. 아까 봤던 그 이상현상이죠. 대신에 틀리면은 저기 딱 정해진 순서대로 딱 가야지 맞는. 뭐, 아, 자, 젠장 뒤로. 아, damn it! 자, 우린 이제 압니다. 우린 이제 답을 알아요. 첫 번째 스킵. 뭐, 머리 나빠 보이는 사람이 보인 것 같은데. 난 아니야. 돌아가면 됩니다. 특이사항 발생했으면 뒤로 돌아가는 거니까. 그 다음 아까 세 번째에는 특이사항이 없었거든요?
이제 여기서 특이사항이 발생하는 건데, 근데 여기 뭐가 문제지? 못 봤는데? 일단 뭐 돌아가 봅시다. 아마 사 번으로 이어지지 않을까. 사 번이고요. 얼마? 이 자식이? 문제가 없죠. 오 번. 없고, 비상 저거 없고, 씨씨티비 없고, 없고, 없고. 오, 이 자식이? 이거 눌려줘. 아, 아바타다. 내 아바타가 이거 됐어요. 저도 이거는 이상 발생한 거니까 돌아가고. 팔 번 출구의 위상이 보통이 아니구만. 브이알챗에다가 이렇게 무료 홍보하는 저걸 딱 만들어 놓을 줄은. 까? 이상이 있나 여기? 지금 느낌이 어떠냐면은 그거예요. 특이사항 하나 발생하면은 그 다음 판에는 발생 안 하고, 특이사항 한 번 발생하고 안 하고, 한 번 발생하고 안 하고, 딱 그건데 지금? 칠 번. 아, 막혀있다. 끝이니까 요걸로 돼 있네요. 이걸로 하면 퍼블릭 이제 월드로 가서 다른 사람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봐. 그렇다면 나는 돌아간다. 팔 번. 특이사항 없겠지? 끝이니까? 요.
이야, 이거를 그대로 만들어놨네. 어, 이거 나, 나 그 카메라, 난 이제 카메라를 어디다가 놔둬야지? 오, 이 이걸 좀 뒤에다가, 어! 미친! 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했지? 개쩌네. 나가면 되나? 어? 어, 공식 크레딧까지. 자, 말 그대로 홍보 맵이어가지고 딱 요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응. 신기한데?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할 줄은. 하긴 근데 그 뭐죠? 전에 브이알 무슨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에서도 그런 적 있기는 해. 브이알 마켓 해가지고 막 거기서 쇼핑몰 만들어진 적도 있고. 어, 끝이 났습니다.